3년 남짓이 위채 창사를 해온 방춘녀 씨의 작업장. 선반에는 쌀, 남새, 버섯, 남새 말랭이 같은 농산물들이 가득 진열되어 있습니다. 이런 농산물들은 방춘녀 씨가 시골에 가서 세심히 골라 구입해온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우리 상 그 화룡 동성진에서 가져온 가지말랭인데 있잖아. 주요하게 농민들 우리 공장에서 한다면 다 규격이 똑같습니다. 나오는 상품 몽땅 똑같은데 이거는 집집마다 소량으로 조금 조금 조금씩 이렇게 가져온다 보니까나 이렇게 이쁘게 한 집도 있고 아니면 너무 이렇게 <laughs> 막 가늘게 쓴 집도 있고 아예 막
평범한 가지말랭이에도 방춘녀 씨한테는 소중한 보물이라는데요.
이거 세게 놔야 된다. 보이죠?
외지 고객들의 호평을 한몸에 모으면서 매출도 해마다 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향의 촌민들을 적극 동원해 함께 치부의 길을 달린다는 방춘녀 씨입니다.
약간 올해도 이 가지말랭이는 성공적이 됐습니다. 이전에는 한 30건도 거두기 힘들었는데 이번에는 200건도 넘어 나왔어요. 그래서 촌민들 한 발짝 한 발짝 지금 저를 많이 따라온다. 많이 이렇게 노력하려 하고 자기 부업 그거나 농사짓는 위에 부업을 찾고 있거든요. 저는.
이른 아침부터 상품 포장에 분주하신데요. 어젯밤 늦게까지 계속된 포장 작업이 오늘 오전에도 긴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멀리 광주에 배송할 물품이 50건 가까이 된다는데요. 고객들의 변함없는 환영을 받으려면 포장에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한다고 합니다.
장충까지 가는 거는 문제 없는데 광주 쪽에 갈 때는 좀 날씨가 더우니까 오늘은 얼음은 아니었습니다. <laughs> 여기다 얼음 넣으면 자리도 삐졌고 순봉은 또 그게 건도 나가고 하니까 손님들 부담이 간다. 그리고 요즘 날씨에서 광주 쪽에 또 저는 너무 덥지는 않고 그러니까요. 그럼 여기서 계산하죠 또.
수시로 핸드폰을 살펴보는 방춘녀 씨. 고객들의 주문 전화가 꼬리를 물고 택배, 물품 도착 등에 관한 전화도 끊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방춘녀 씨가 도문시 양수진에 부탁한 누룽지가 도착했는데요. 그 양이 꽤 많습니다. 이튿날 살눈이 촘촘히 내립니다. 방춘녀 씨는 택시를 불러 시골로 향하는데요. 고향 마을에 움김치를 가지러 간다고 합니다.
너무 자주보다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꼭 내려온다. 앞으로 우리 농촌에 가는 그 계기는 있잖아요. 시골에 남아 계시는 분들하고 많이 이렇게 서로 합심해가지고 시골 전통적인 음식을 있잖아. 그 고유적인 음식을 많이 생산해서 우리 외지에 있는 조선족 분들이나 또 외지에 우리 조선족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많이 제공해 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화룡시 동성진 흥성촌, 방춘녀 씨의 고향 마을입니다. 가락로는 여전히 멎지 않고 살랑살랑 날리는데요. 시골집 연마당에선 오리와 거위들이 여유작작하게 논판을 거닙니다.
요즘에 그 샘거리라고 있잖아. 계산이 진짜 알이 맛있고 달걀이 울고 간다. 그래서 손님들이 보통 이 집 계산이 떼밍해서 딱 달랍니다. 계산이 알아 있잖아. 이거 한 분한테는 다 드릴 수 없어서 이렇게 분배하셔. 요즘은 몇 개, 요즘에 이렇게 그냥 골고루 가야 되지 않까.
방춘녀 씨가 핸드폰을 손에 들고 현장 생방송을 시작합니다.
와, 우리 계산이 알, 오야.
생방송이 시작되기 바쁘게 오리알과 거위알을 사겠다는 주문 전화가 들이닥치는데요.
계산이 어디 갔지? 사장님 보이지 않나?
농촌 나올 때마다 생방송 하면 합니까?
예, 어디 가나 그냥 생방송하는 게 습관되고 막 직업병 된 것 같은 저는. 그리고 생방송하면 더 손님한테 다가가는 느낌이 더 친절하고 진짜 그분은 먼 데 있어도 여기서 자기 보는 것 같고 그냥 내가 그냥 손님이 눈이 되는 거죠.
방춘녀 씨의 위챗 장사 덕분에 고향 사람들은 농산물 판매로 수입을 톡톡히 올린다고 하네요.
고추 말린 게고 무 말린 기고 예. 뭐 하여튼 그래서 달걀로 다 이어 모두 걷어가니까 모두 다 편리합니다. 영.
화룡시 동성진 비암촌. 지난번에 담근 백김치에 양념을 버무리는데요. 고향 맛이 듬뿍 밴 시골 김치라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돕니다.
농촌 보통 진치를 해 이래 보게 되면 모두 집에서 잡순대도 예, 많이 남고 이런다 말입니다. 한자 어찌 품푸 하니까 그래가 그런 여지를 이렇게 팔아주겠다가 영 감사하더라 말이다. 그래서 이래 땡상 한다니까 나 영 이렇게 귀에 싹 들어가지고 <laughs> 그러면가 뭐 신이자하고 지냈다 말입니다. 그래 여름에 까지나 팔아주니까 영 좋아하더라 말입니다. 농촌 분들이. 예. 그래서 앞으로도 이래 올해 시작을 해보고 잘 되게 되면 이게 비암촌의 촌민들 다 같이 이래 해볼 예정입니다.
밖에 있는 김치 우물로 향하는데요.
아직도 이 준비 여러 개
잘 삭아서 숙성된 시골 김치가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맛있겠다, 냄새. 김치 해야 되지, 아쿠마이지.
번호 한 번이었는 게
귀가 도중에 또 한 곳에 들리는데요. 단골 고객이 주문한 물건을 직접 배달해주기 위해서랍니다.
오신 공양 분들이 있는데 잠깐 우리 파는 그 꽃감이 <laughs> 맛있다고 잠깐 올렸더니 그 꽃감 드시고 싶대요. 그래서 이렇게 배달해 왔으나 예, 어느 길이니까 나 따로 배달비 받을 필요는 없고 제가 직접 가져왔죠.
시골 나들이를 마치고 연길에 도착하니 어느새 점심때가 되었습니다. 식사도 거른 채 손님 접대가 시작되었는데요. 오늘은 찾아온 이웃들한테 위챗에 올리는 사진 촬영 경험을 열심히 전수해줍니다. 만두 장사를 해온 강춘옥 씨는 이미 반년 가까이 방춘녀 씨한테서 위챗 장사 비결을 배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외상하면서 알았는데 저번에 택배랑 보내면서 저래 제가 나는 처음이 첫자다 보니까 나 택배 보낼 줄 잘 모른다 말인다. 뭐 그 뭐니까 음식 같은 거는 상할 수 있으니까 여름이랑 뭐 얼음이랑 해야 되니까 그런 거랑 할 때 그 모르니까 나 또 계속 <laughs> 이제 강호 와서 물어보고 그래 또 제 일처럼 영 잘 가르쳐준다. 영이 제가 내심하게 서리 제가 아무리 자기 바빠도 제가 항상 영 성심성의껏 가르쳐주더라 말입니다. 그래서 별점도 영 많습니다. 여기 와서.
매일 팽이처럼 바삐 돌아치는 방춘녀 씨. 일에서 쌓인 피로와 스트레스를 푸는 자기만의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아무리 바빠도 한 주에 두 번은 꼭 예술양성센터를 찾아 춤 연습을 한다네요.
예술 방면은 즐긴다 할까요? 그래서 춤추는 거랑 이래 좋아서 운동 삼아 운동도 되고 또 일만 하면 고립되면 이 정신상에서 또 스트레스 좀 많이 받는데 여기 오면 음악도 듣고 많은 분들과 같이 춤도 추고 되게 좋아요. <laughs> 스트레스가 뻥 날린다.
꿈을 향한 변함없는 노력은 위챗 장사꾼을 사업가로 탈바꿈시키는 데 튼튼한 기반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몇 년간의 꾸준한 노력을 거쳐 방춘녀 씨는 지난달에 130평방미터 되는 창고를 마련하고 자신의 전자상 거래 유한 회사를 일도 세웠는데요. 이미 상표 등록까지 마쳤다고 합니다.
위챗 장사만 하면 그냥 뭔다 돈도 뭐 세금도 안 바쳐도 되고 그 리운도 더 많이 남죠. 근데 그 회사 영업집자 낸 계기는 좀 범위가 커지니까 나라에 세금도 바칠 거 바치고 그리고 또 앞으로 꿈이 또 있습니다. <laughs> 그 나만의 연변의 특색 있는 브랜드 있잖아. 를 만들고 싶어가지고 그냥
현재 한국, 일본, 미국 등지 해외 고객까지 포함해 근 5천 명의 위챗 고객을 보유하고 있는 방춘녀 씨. 오늘도 영롱한 장밋빛 인생을 수놓으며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